안녕하세요. 저는 초보 유튜버 정재형입니다. 어, 오늘부터 제가 할 컨텐츠는요, 바로 헬린이의 브이로그입니다. 아, 떨리네요. 아. 안녕하세요. 그 저 헬스 오늘 첫날을 등록하려고 왔거든요.
아, 잠시만요. 로니쌤? 로니쌤?
헬스 처음으로 해보려고 지금 왔거든요.
운동 완전 처음이세요?
예, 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좀 체력을 길러야 될 것 같아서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런 체력을 키운다보다는 그냥 자신을 가꿀 줄 알고 자신의 몸을 예술로 만드는 게 바로 이 피트니스의 저는 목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몸이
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separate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옆에 트레이너님이랑 너무 비교되는데 지금 팔만 이렇게 대봐도.
예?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저는 좀 자신 있고 제 경력만 해도 이십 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아, 경력 이십 년이세요?
예.
아, 혹시 나이가
서른인데.
아, 그 열 살 때부터.
아, 그럼 일단은 우리 팀장님이랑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저 팀장님, 팀장님 운동 처음이신데 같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He's from the South Korea, and his first time in, in a, in a lifetime.
아, 예. 아하.
So uh, long time no see.
아하, 예. 오케이.
Once upon a time.
어, 저 스티브, 스티브고요. 음, 캘리포니아 챔피언십에서 어, 우승 두 번 했고.
아, 우승하셨어요?
예, 예, 예.
어? 오.
See that? See that?
posing 조금만 더.
아, 죄송한데 저, 저 일단 다른 데 알아보고 다시 올게요.
조금 더 isolation. 어.
여기 좀.
아니, 아니요, 이, 아니요. 아니, 그럼 얼마까지 생각하셨어요?
<laughs> 예?
얼마까지 생각했냐고.
저는 PT 이십 회 정도 해서, 네.
아, PT 이십 회. PT 이십 회. 어, PT 이십 회. 예.
아, 일, 일단은 한 육, 육십만 원 정도 생각하고 왔는데,
육십, 육십이요?
예.
이십, 이십 회.
예.
What's up?
twenty times.
twenty times?
이거에 맞춰달래.
육십?
어, 좀 힘들지 않아?
어, 어, 어디까지 알아봤다고요?
아니, 어디까지 알아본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육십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네, 네, 네. 육십, 육십, 육십에 이십 번?
예, 이십 회, 예. 네.
육십에 이십 번? 오케이, 그럼 이거 어때요? 오십에 삼십 번.
아, 저, 잠깐만.
좋아요, 예, 좋아요. 그렇게 할게요.
아, 잠깐, 잠깐만.
어, 맞아.
지금 굉장히 이머전시한 상태인데 숫자에 좀 약하셔가지고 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육십 까지는 솔직히 안 남아요, 진짜로.
어, 아, 좀 좋은데요? 뭐, 뭐가 남아요?
근육이 안 남아요. 남는 근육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근손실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음, 그럼 얼마까지 제가 해야 될까요?
이십 회 생각하시면 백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백이요?
예. 아, 이십 회 잘해드릴게.
아, 월- 원래, 원래 그 정도 하나요?
예, 아, 그러면 세, 십, 십 퍼센트 내가 낼게, 그러면.
아,
말 편하게 할게, 그러면 일단 말 편하게 할 테니까 백, 백까지 내가 이십 회 백으로 맞춰줄게. 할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목표를 잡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아니, 팀장님은 맨 처음에 목표가
아, 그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 우리 동네에서 나만 동양인이었어요. 갱스터들이 괴롭혀가지고 난 그때 어, 내 몸 내가 protect 하겠다. 그래 키우기 시작한 거야. 지금 얘? 후 누가 덤벼? 지금 누가 덤벼? 누가 덤벼?
좀 많이 덤비시긴 하는데 팀장님 몸이랑 비교하시는 건 지금 단계에서는 지금 그건 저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하시고,
아무나 덤벼.
아,
왜냐면은 팀장님 같은 경우는 사실 선수 시절에 로이드도 몇 번 맞으셨고 하기 때문에.
Hey, hey, 형, 형, 형.
아, 네.
형, 나 키워. 나 기회 준다.
아니, 멋있어 하는 뭔가
딱, 딱 한 번이었어요. 딱 한 번이었는데 하면 안 돼요. 어, 부작용들, 부작용들 많이 많이 있어요.
근데 하신, 하셨는데 왜
하면 안 돼요. 아, 네? 지금 비시즌이어가지고 지금 많이 없는데.
털도 많이 없으시네요?
아, 이거는 부작용.
운동 좀 재밌게 해보고 일단 입금은 언제?
집에 들렸다 다시 오겠습니다.
아, 그럼 가방 두고 가요.
아, 저, 아, 저 현금이 없어가지고 지금.
가방. 아, 그럼 카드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제가 형 뽑아올 수 있지.
어, 예, 여기, 여기, 여기 지에스 있어요. 카드 좀. 내가 갔다 올게. 지금, 지금 현금 있는 걸 일단 줘봐요.
아니, 아, 아, 잠시, 잠시만요. 예.
너 아디다스 입었잖아.
아, 아,
아디다스 비싼 거잖아.